그러게 누가 만든지까지는 나는 모르겠어. 이거 어느 나라 사람이. 근데 그럴 것 같아. 만든 거 보면은 중점을 어디 두었는지까지는 느낄 수 있지. 자, 험난했던 밤이 끝났어요. 아, 밤운전 진짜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. 아, 기본은 배송 끝나고라 이게 12단까지 가니까. 자블로스크, 자토블스크. 저 탑은 뭐래? 대형 사고는 아니었죠. 전복사고긴 한데. 그나마 좀 넘어질 때 살살 넘어져가지고 완벽한 컨트롤이 안 돼서 데미지는 입었지만 막 사고 나는 거랑 컨트롤해서 사고 나는 거랑은 좀 다르지.
300m 앞 출구입니다. 출구입니다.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와, 이게 국도로만 오니까 더 오래 걸린 느낌이야, 확실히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150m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런 데는 주차하기 쉽겠지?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자, 무사고는 깨졌죠. 1% 데미지. 아이, 대각이네? 아, 뭐야. 공간 있나? 어? 여길 들어가야 되나? 약간 대각인가 보다? 아닌가? 맞는 것, 아, 약간, 야, 이거 너무 꽉 지금 됐다, 이거. 아이, 진짜. 이거 나가서, 어이구야, 이씨.
나가서 이걸 했어야 되는 건데 너무 일찍부터 이걸 잡았네. 에이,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, 여기 주차를. 이거 아니면은 그치, 위치상 90도 주차해야 되죠, 여기. 난이도가 너무 올라가가지고. 트레일러 피해서, 이거 커트라인 됐다. 아, 여기다 집어넣을걸. 아, 무서워 깨졌어. 1%? 아, 1.8%야. 다시 오랄이라고? 와, 이거 한방인데? 여기서 출발했죠? 오랄. 이렇게 해서 여기 끝인 것 같아요. 이 까만색은 이거는 국경이고, 도로가 이게 잘 안 보여, 이게. 이거 가서 한 방에 갈까? 크롤타우를 거쳐서 안 간 도시잖아, 여기. 아, 이게 이 맵에서 안 찍히는구나, 애초에. 아, 그런가? 투르크메니스탄, 파키스탄, 국경, 아, 이게 국경인가 보다. 아, 이게 뭐야? 이게 파키스탄 국경이고 이게 크로아티아구나. 아, 투르크메니스탄. 이게 흐리게 보여가지고 글자가. <laughs> 맞네. TM이네, TM. 그렇군. 두 나라가 같이 있는 거였구나. 투르크메니스탄, 카자흐스탄. 일단 크롬타우를 가서 굳이 뭐 그렇게 한 방에 갈 필요까지는 없으니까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그럼 뭐야? 카자흐스탄이 요만큼 여기까지가 카자흐스탄이구나. 이 국경 여기. 아닌, 아, 그런가? 여기까지.
와, 근데 카자흐스탄이 이만큼인가 봐. 투르크메니스탄. 이렇게 보면 이게 도시명이 떠가지고, 요래 보면 이게 나라가 뜨긴 한데 이게 회색으로 보여갖고 말이지. 카자흐스탄이 이게 꽤 넓어. 아프가니스탄. 이쪽이 인도인가? 타지스탄? 여기가 뭐야 이거? 여기가 카자흐스탄이고, 아, 국경 요거 국경. 키르키, 타지스탄, 투르크메, <laughs> 아프가니스탄. 타지스탄은 어디야 도대체? 나라가 요만한가 봐? 여기는 이게 그거랑 섞여있네 여기. 도로가, 아, 일단 투어 끝내고, 여기 끝내고 밑에 도시 가서 보도록 하죠. 예전에 아메리카 그 트럭 할 때는 진짜 지도 펴놨었어. 지도. 미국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기는 뭐 안 복잡하니까. 미국 켜놓고 그냥 했지.
150m 앞 우회전입니다.
내비가 없던 시절 게임하다 보니까 진짜 지도를 보게 되더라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메리카 트럭 시뮬레이터.
아니 왜 지금 그거를 해? 왜?
직진입니다.
아껴놨다가 나중에 하지.
직진입니다. 150m 앞 좌회전입니다.
어느새 모았네 근데. 아, 물 마시라고 참. 저건 세이브해야겠네. 아, 물도 별로 없네. 지금 사고 나라 못하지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까 사고 났잖아 그리고. 아, 포인트 털려고? 세이브 해놔요. 언젠간 하긴 할 거야 그거. 오늘은 좀 그렇고.
직진입니다.
근데 벌써 사고가 났다는 거. 그게 이제 딱 그거지. 어려운 화물에서 하는 거 조건이. 10,000포인트 써서 하도 사고가 안 나는 스트리머에게.
직진입니다.
이거는 좀 쉬운 화물이야 아까 거에 비해서. 자, 이제 지도상 백이죠 이게. 여기까지 이게. 아, 이 위도 있긴 하구나. 아, 로딩 속도 봐 이거. 아, 물음표가 왜 발견이 안 됐지? 차 돌려야겠는데? 도시경 해야겠다 일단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아, 10시인가? 응. 야, 차를 어디서 돌려야 되냐 이거. 여기?
150m 앞 우회전입니다.
물음표가 발견이 안 됐어. 그리고 저기 찍어야겠는걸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가면서 위에 올라갔다가 와야겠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자, 일단 오늘은 여유있게 해보죠.
카자흐스탄도 그냥 그래서 좀 길이 긴 거 같긴 하다. 아프가니스탄하고에 비해서.
직진입니다.
물음표가 어디 있는 거길래. 아, 들어갔어야 되는구나. 하여튼 진짜 아재라서 아재 개그를 많이 하는 거야.
직진입니다.
<laughs> 아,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잠시 후 유턴입니다.
자, 여기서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차 돌려야 되네. 또 이거 연결도로가 없다. 아, 그래요.
잠시 후 유턴입니다.
유턴하자. 안에 들어갈까 그냥? 색깔로 칠할 겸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어쨌든 도심으로 가서 밑동네까지 돌고, 여긴 다시는 안 와 이제.
150m 앞 우회전입니다.
한번 갔던 길은 안 가는 걸로 해서 회사는 안 찍어도 될 것 같고, 보통 해금하는 게 물음표라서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왜 일로 왔지? 아, 생각 없이 왔더만 또 유턴해야 되네. 그냥 이렇게 돌아야겠구나. 여기도 돌고 와야 되는데 이미 이렇게 된 거 그냥.
고속도로 우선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600km 찍히는데? 10시 40분 도착인데 이거.
직진입니다. 150m 앞 우회전입니다.
한 수리비 5만 유로 정도 나오면은 수리해야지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전에는 그냥 그날 끝나면 이제 고치죠.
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기도 갔던 길이 아니잖아.
300m 앞 출구입니다.
회전교차로네 이거. 일반 도로인 줄 그냥.
출구입니다.
가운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자, 여기서 야, 이거 도시 안에 이거 저기가 두 개 있는 거야? 되게 큰 도시인데 여기?
150m 앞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지금은 색칠 중.
직진입니다. 150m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도로가 한산하긴 해. <laughs> 이건 고가 저 무슨 도로지?
150m 앞 우회전입니다.
기차 달리는 데인가? 화력발전소 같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왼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아, 이런 데를 배송은 못해. 개인 트레일러를 하다 보면 이제 안 가는 데는 안 가죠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아까 물음표가 이 루트에 있지. 아, 여길 돌아야 되네? 아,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커? 아, 자토볼스크 코스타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두 개의 도시가 따로따로구나.
직진입니다. 300m 앞 출구입니다.